고령군 우곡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7일 우곡면사무소 회의실에서 사회보장협의체 위원 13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1년 제2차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2021년 하반기 지역특화사업 선정에 대한 토의와 복지사각지대 대상자 발굴에 대한 논의를 통해 지역의 소외되고 어려운 가구에 대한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회의 종료 후에는 지난 4월 1차 회의 때 계획한 독거노인과 저소득 취약계층 등의 복지사각지대 지원에 나섰습니다. 협의체 회원들이 힘을 모아 50여 가구를 직접 방문하며 생필품 꾸러미 전달과 정유 쿠폰을 배부했고 주거 취약 가구 지원 사업인 클린케어 사업을 통해 주택 내부와 외부 생활 쓰레기 등을 정리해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에 이영철 민간위원장은 소외되고 어려운 지역민을 위해 힘써준 우곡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에게 감사하다며 지속적으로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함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